잘못 바꿨어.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큰 그림이다. 이게 이렇게 된다고요? 이상하게 승리를, 승리를 부르는 덱이네. 이것도 또 하나 나왔네요. 분명히 이랬을 거야. 아, 이거 쉽게 이겼는데 리자몽을 주네 이랬는데. <laughs> 어, 전이상실? 일단 해보고 한번 <laughs> 시작을 해보죠, 여러분. 즐겁게. <laughs> 즐겁게. 아니, 계속 이강철을 쓰긴 했었는데 이게 뭐 잘 먹힐 땐 잘 먹히는데 나갈까요? 진짜 진짜 말이 안 되네. 이거 한 번 더 써보고 아니면은 진짜 아, 진짜 아, 미치겠다. 아머드 뮤츠가 이기나? 나 왜 공격 안 할까? 저기요, 나는 왜 공격을 안 할까? 상대방 공격 날라오는 건 보였는데 설마? 참. 아예 공격 안 했네. 또 떨어져? 이, 더 이상 떨어질 점수 없지 않나? 바꾸자. 덱을 또 바꿔요, 여러분. 안 되겠어. 이것도 아닌가 봐. 그랑블루 다시 옛날 덱 한번 가볼까? 아, 일단 해봐. 일단 해보고 생각해보자. 괴력몬? 하필? 정말 하필? 어? 잘못 바꿨죠? <laughs> 잘못 바꿨지? 어? 나 스킬 그거 아닌데? 어? 나 애교 부리기 아닌데? 어, 일단 한 분, 한 분, 오케이. 우선권 일단 가져왔어. 좋아. <laughs> 좋아. 일단은 뒤에 뭐 있는지는 봤으니까, 응, 괴력몬이 하나 있구나. 음, 그래. 괴력몬이 하나 있구나. 쉴드 하나 쓰고요. 쉴드 하나 쓰고, 차징을 한번 채워갈까? 바크를 보기 전에 갔어요. 그죠? <laughs> 보기 전에 이미, 이미 갔어. 다행이야. 상대방 지금 되게 열받을 거야. 아, 뭐야 저거 바크아웃이네요. <laughs> 바크아웃 그랑블루 처음 보십니까? 뭐 그렇다면 그렇다면 보여드려야죠. 음, 근데 이거 폭발펀치가 아마 있을 거예요. 차라리 그냥 바크아웃을 하나 반 정도 모아놓고 레지로 딱 교환하면서 교대를 하면서 푸시를 성공했으면 차라리 나았을 것 같은데, 저는 이거 쉴드 안 씁니다. 뒤에가, 뒤에가 뭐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긴 한데 쉴드 일단 안 쓸게요. 맞아도 안 죽으니까. 상대방 이제 교대할 타이밍 왔거든요. 아까 갔던 그 친구 왔죠? <laughs> 아까 갔던 그 친구 돌아왔죠? 야! 기합 구슬 꽉! 오케이. 오케이.
자, 여기서 리자몽이 나가면 스톤 샤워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. 오케이. 근데 문제는 저, 저분도 차징이 은근히 많이 차 있어서 스톤 샤워 맞고 그랑블루 가나? 이거 진 거 같은데? <laughs> 이래놓고 진 거 같은데? 와, 이 크로스톱이었어. 이야. 아, 나 스킬 안 나왔다. 이야. 위기다. 위기다, 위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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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뭡니까? 뒤에 뭘까요? 아, 진, 진짜 위기다. 저거 더스트 슈트면 한 방이야. 빵. 악의 파동? 아, 아까 기술 안 나가서 진 거 같아. 오케이, 나갔다. 나갔다, 살았다. 하늘로 올라가야죠, 여러분. 승천, 용의 승천. 이거 설마, 설마 못 잡진 않겠지? 그렇지. 나이스. 나이스. <laughs> 괴력몬이, 아이고, 애교 부리기. <laughs> 분명히 그 사람은 그랬을 거예요. 아, 주장 매칭 이러고 나가는데 사실 제가 제 입장에서 아, 망했다 였거든요. <laughs> 아니, 왜 안 나오던 괴력몬이 나와였는데. <laughs> 그래서 인파이트 쓰고 빠져야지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냉큼 도망을 가주니까. 아, 이번에는 안 빠지네요. 아, 안 속았어, 안 속. 어? <laughs> 다 속아, 다 속아, 다 속아. <laughs> 그랑블루 보고 다 속아. 역시, 역시 시즌, 이 프리시즌에 이 그랑블루 덱이 다시 한번 빛을 보는 건가? <laughs> 나의 그랑블루 덱이. 사람들 지금 당황 중이에요. 제, 제 스킬이 좀 이상한데? 이러면서. 뿅! 아, 다행이다. 슈바르고, 슈바르고가 차징이 좀 빠르죠? 슈바르고 한번 보자. 빵! 맞았네? 맞았네? 아, 인파이트 써야 되는데. 대신한테 맞고. 인파이트가 딱 나가면은 크 할 뻔했으나 역시. 어, 그랑블루 좋은데? 오랜만에? 아, 이게 프리시즌 저희 점수로 올려줬던 덱인데 오랜만에 다시 좀 올려주네요. 지금 보니까 나이언틱이 점심시간입니다. 예, 아까 한참 제 방송 보면서 이상한 매칭 해주더니 이제 정신 차린 거지. 이, 아, 이거 진다. 이거 져. 폭포 오르기가 너무 아파. 폭포 오르기가 너무 아파. 쓰고 빠져야 될 것 같은데 빠지기도 좀 뭐한데. 잘못 바꿨어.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상대방이 쾌재를 부르고 있습니다. 이거 실화냐? 갑자기 리자몽을 던져주는 거 실화냐? 큰 그림이다. 사-, 살려줘요. <laughs> 사, 살려, 사, 살려주실? 아, 안 살려주겠죠? 살려줬으면 좋겠는데. 리자몽 허-, 허무하게 아웃. 리자몽 허무하게 아웃. 하, 시간이라도 끌었어야 되는데, 교대를 했어야 되는데 정말 생각이 없구만. 교대 타이밍까지는 끌어와야 되는데. 내가 먼저 뒤에 하나가 뭔지 너무 궁금하니까 나 좀 바꾸면 안 돼요? 어? 이러면은 내가 유리한데? 가로막구리 한 방일 텐데? 야, 너 한 방이잖아. 이거 완급 조절할까? 가로막구리 이거 한 방일 텐데? 잘 가요. 이야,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이게? <laughs> 이게 이렇게 된다고요? 아니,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되지? 야, 이 덱도 신기하네. 이거 이상하게 승리를, 승리를 부르는 덱이네. 이것도 또 하나 나왔네요. 리자몽을 던졌으나 상대방이 전의를 상실하였습니다. <laughs> 상대방이 전의를 상실했어. 분명히 이랬을 거야. 아, 이거 쉽게 이겼는데 리자몽을 주네 이랬는데. <laughs> 어, 전의 상실? 그 저번에도 새벽에 그 말씀하셔도 제가 항상 이런 날만 있다고 <laughs> 말씀드리지 않았어요? <laughs> 이상하게 항상 이런 날만 있어. 먼저 스킬 썼다. 상대방이 눈치를 챘네요. 인파이트를 막기 싫다 이거네. 그래서 픽시를 버려주네요. 뿅! 상대는 기구가 찾고 저는 안 찾고. 기약구슬을 쓸 거예요 아마. 아니네! 나는 써야지. 뿅! 뿅? 음... 어이? 오잉? 아, 이게 뭐야? 이거 실화입니까?
이거 진짜 실화입니까? <laughs> 아무것도 안 했는데, 나 그냥, 나 그냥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이긴 거 같지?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긴 거 같네. 막, 막 그냥 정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막 이긴 거 같고 막 그래요. 막 그냥 막, 막 그냥 <laughs> 아니 설마 기구가 없겠습니까? baiting 하다가 망한 거죠. 그러면은 나도 바꿔볼까? 아이고 반가워요. 내가 깨물어 부수기. 얘가 턱이 딱 봐도 이렇게 건장하잖아요. 우리 불독 친구. 이거 아까, 아까, 이빨 두 개 이거 사납게 났잖아. 상대방 나가겠는데? 쉴드를 쓸 필요가 없어. 야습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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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 같이 쉴드를 써보죠. 같이 쉴드를 쭉 쓴 다음에 노노노. 엥? 에? <laughs> 완벽했다. 이번 판은 진짜 완벽했다. 예, 이번 판은 완벽 그 자체였다. Come on! Come on! 스킬! 스킬! 이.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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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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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핫삼 저거 평타가 매우 위험하죠? 어? 아파요, 아이언헤드. 아! 야야야야, 야, 야, 저렇게 아프다고? <laughs> 잠깐만. 야, 저렇게 아프다고? <laughs> 잠깐만. 어? 내가 생각한 데미지가 아닌데? 아프다 정도였을 텐데 이상하다? 피가 <laughs> 없는데요? <laughs> 저거 왜 죽었어? 아니, 저게 저렇게 아프다고? 뭐야 이건? 야, 벌써 찼어요? 나 여기서 쉴드 다 쓸 생각 없었는데. 아, 하풀이네 또. 아, 손해 많이 봤다. 뒤에가 뭐냐에 따라 지금 불번을 두 번 모았으면 모르겠는데. 아, 쉴드 한 번, 한 번 지진가요? 아! 아, 럭케 나갔어야 되는데. 지, 아니야, 아직 모릅니다. 저 빼고 다 아는 상황인 것 같지만 아직 몰라요. 아이언헤드를 써준다면. 그럴 리가 없겠지만? <laughs> 그럴 리가 없겠지만 아직 모릅니다.
가짜몽이! 가짜몽이 이걸 해낸대. 좋았어. 아주 훌륭했다. 뭐냐? 평타 안 쳐볼까? 바꾸죠? <laughs> 바꿀 줄 알았어.